어젯밤 갑자기 배꼽 주변이 콕콕 쑤시며 묵직한 통증이 시작됐어요. 처음엔 단순한 소화불량인 줄 알았는데 이게 바로 장점막에 문제가 생긴 신호였던 거죠. 배꼽 주변 통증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특히 묵직하면서 지속적인 아픔이라면 더욱 주의해야 해요. 잠깐 화면을 두번 톡톡 터치해 보세요. 여러분과 가족 모두에게 건강한 기운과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장점막염증의 초기 증상은 바로 이런 거예요. 배꼽 중심으로 퍼지는 둔한 통증, 소화 후더 심해지는 불편함, 그리고 가스가 차는 느낌까지. 하지만 걱정 마세요. 따뜻한 물 자주 마시기, 부드러운 음식 섭취, 충분한 휴식만으로도 초기엔 많이 개선될 수 있거든요. 단, 통증이 3일 이상 지속되거나 열이 난다면 반드시 병원 진료 받으셔야 해요. 건강한 정보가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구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경험도 나눠주세요. 함께 나누는 건강 정보가 모두에게 행운을 가져다줄 거예요.